여러분의 몸과 마음이 더 젊어지고 활기차게 살 수 있는 정보를 전해드립니다. 오늘도 함께 건강 이야기 나눠볼까요? 여러분, 어젯밤 잠은 잘 주무셨나요? 밤새 뒤척이다가 결국 새벽녘이 되어서야 잠들고 아침이 되면 피곤이 몰려오는 경험 혹시 있으셨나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잠은 보약이라는데 나는 그 보약을 못 먹고 산다. 예전에는 베개만 대면 스르르 잠이 왔는데 요즘은 누워도 눈이 말똥말똥 뜨인다. 이렇게 하소연을 하시죠. 그런데 왜 이런 일이 생기는 걸까요? 오늘은 바로 나이가 들수록 찾아오는 수면의 변화, 그리고 다시 꿀잠을 찾는 방법에 대해 길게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잠은 왜 그렇게 중요한가 하는 겁니다. 잠은 단순한 쉼이 아닙니다. 우리 몸과 뇌가 스스로를 회복하는 가장 중요한 시간이에요. 낮 동안 쌓인 피로와 독소는 잠을 잘 때 뇌 속에서 청소가 되고 새로운 기억은 정리되고 감정은 다듬어집니다. 잠을 잘 자면 다음날 머리가 맑아지고 기억력이 좋아지며 심장과 혈관이 튼튼해집니다. 반대로 잠을 못 자면 치매 위험이 높아지고 혈압, 당뇨, 우울증까지 연쇄적으로 이어지죠. 실제로 연구에 따르면 하루 6시간 이하로 수면이 줄어들면 교통사고 위험이 2배 이상 올라가고 심장병 확률도 크게 증가한다고 합니다. 잠이 단순한 휴식이 아니라 건강의 기초라는 사실이죠. 두 번째로, 왜 나이가 들수록 잠이 줄어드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젊을 때는 눕기만 하면 금세 잠이 오곤 했습니다. 하지만 50대, 60대가 되면 밤에 쉽게 잠들지 못하고 깊은 잠도 줄어듭니다. 그 이유는 바로 우리 몸의 생체시계와 호르몬 때문입니다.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이 나이가 들수록 점점 적게 분비되고 깊은 잠을 유지하는 힘이 약해지는 거죠. 게다가 활동량도 줄어듭니다. 젊을 때처럼 하루 종일 움직이지 않으니 밤이 와도 몸이 피곤하지 않고 깊은 잠으로 들어가지 못합니다. 또한 낮에 햇볕을 덜 쬐게 되면 우리 뇌는 낮과 밤을 혼동하고 수면 리듬이 깨지게 됩니다. 여러분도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낮에 오래 누워 계시거나 TV를 보며 시간을 보내면 밤이 되어도 눈이 말똥말똥 떠 있는 것. 이것이 바로 몸의 생체 시계가 흐트러진 증거입니다. 세 번째로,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다시 꿀잠을 잘 수 있을까요? 첫째, 루틴이 중요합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같은 시간에 일어나야 합니다. 우리 몸은 반복에 익숙하기 때문에 시간이 되면 스스로 잠잘 준비를 하게 됩니다. 둘째, 햇볕을 쬐는 습관입니다. 특히 오전 햇볕은 우리 몸의 시계를 맞추는 신호입니다. 아침에 커튼을 열고 햇살을 온몸으로 받으면 밤이 되었을 때 멜라토닌이 제대로 분비되면서 잠이 훨씬 잘 오게 됩니다. 셋째, 카페인을 줄이세요. 커피뿐만 아니라 홍차, 녹차, 심지어 초콜릿에도 카페인이 들어있습니다. 특히 오후 2시 이후에는 카페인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넷째, 자기 전 전자기기를 멀리하세요. 스마트폰 불빛은 뇌를 낮이라고 착각하게 만듭니다. 이 때문에 수면 호르몬 분비가 줄어들고 잠드는 시간이 늦어집니다. TV를 침대에서 보는 습관도 잠을 방해하는 주범입니다.
다섯째, 침실 환경을 바꾸세요. 침실은 오직 잠자는 공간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침대에서는 책이나 TV를 보지 않고 눕는 순간 몸이 아, 이제 잘 시간이구나 자동으로 인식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여섯째, 몸을 이완하는 습관을 가지세요. 자기 전에 가볍게 스트레칭을 하거나 깊은 호흡을 하면서 몸과 마음의 긴장을 풀어주는 겁니다. 특히 발끝 당기기나 어깨와 목의 긴장을 풀어주는 동작은 혈액순환을 도와주고 자연스럽게 졸음을 유도합니다. 혹시 따뜻한 차 한 잔 드셔보신 적 있으신가요? 카페인이 없는 대추차나 국화차 같은 허브차는 마음을 차분하게 만들어 수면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따뜻한 물에 발을 담그는 족욕도 좋습니다. 체온이 살짝 올라갔다가 내려가면서 몸은 자연스럽게 잠을 준비하게 됩니다. 여러분 중에는 이런 말씀도 하세요. 나는 잠이 안 올까봐 매일 수면제를 먹는다. 물론 의사의 처방 아래 잠시 도움을 받는 건 괜찮습니다. 하지만 장기간 복용하면 뇌 수면 리듬이 깨져 오히려 더 깊은 불면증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니 가능한 한 자연스럽게 잠드는 습관을 먼저 길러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잠에 대한 두려움을 버리셔야 합니다. 오늘도 못 자면 어떡하지? 이 걱정 자체가 불면증의 가장 큰 원인입니다. 잠은 억지로 오는 게 아닙니다. 편안한 마음으로 호흡을 깊게 하고 내일은 괜찮다, 이렇게 스스로를 안심시키면 생각보다 빨리 잠이 찾아옵니다. 오늘 이야기 정리해 보겠습니다. 잠은 단순한 휴식이 아니라 우리 뇌와 몸을 회복시키는 최고의 보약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수면력이 약해지지만 햇볕을 쬐고 루틴을 만들고 환경을 바꾸고 마음을 다스리면 다시 꿀잠을 찾을 수 있습니다. 수면제보다 더 강력한 것은 바로 내 몸의 리듬이라는 사실. 오늘 밤은 편안하게 몸을 눕히고 깊은 숨을 들이마시며 자연스럽게 잠드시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